하나님은 에베소 교우들이 악한 세력을 능히 대적하여 승리하기를 원하셨습니다. 그리고 에베소 교회가 견고하고 든든히 서기를 원하셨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반드시 설 수 있을까? 첫째, 성도의 삶이란 영적 전쟁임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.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. 성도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지만 그 배후에 있는 영적인 것을 볼 줄 아는 사람, 보려고 애쓰는 사람, 그리고 영적인 것들 대상으로 해서 더 본질적인 것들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. 여러분, 성도의 삶은 육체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임을 늘 의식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의 삶을 살고자 할 때 또 한 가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 성도의 삶은 두 번째, 용사의 삶임을 기억하라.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. 안타깝게도 인간의 우리는 영물인 사단 마귀를 감당할 능력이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감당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요, 강력 중에 강력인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싸울 힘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, 하나님의 능력으로, 하나님의 권세로, 하나님 주시는 파워로 우리는 전쟁을 감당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예배를 드리고 또다시 우리의 삶의 장으로 나아갈 터인데 그 장에서 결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세계관을 가지고 뚜렷한 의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.